바로 완료가 됩니다.
애플페이 드디어 국내 상륙 첫날 오전에만 17만 명 등록해 관심이 후끈.
이런 식으로 애플워치에서는 애플워치 모델이 GPS 모델, 즉
애플 유저들의 갈증을 해소해줄 애플페이가 드디어 국내에 상륙한다. 애플과 현대카드는 21일 현대카드 언더스테이지에서 애플페이 기자간담회를 열어 애플의 간편결제 서비스 애플페이 출시 소식을 발표했다. 현대카드에서 발행한 비자, 마스터카드 브랜드 신용카드, 국내 전용 신용카드와 체크카드를 가진 고객은 이제 CU, GS25 등 편의점은 물론 커피 전문점 롯데, 백화점, 코스트코 등에서 애플페이를 사용할 수 있다. 또한 애플페이는 해외여행에서 수백만 개 가맹점에서 결제를 할 수 있어 편리하다. 애플페이에 대한 관심은 예상외로 뜨거웠다. 이날 오전에만 무려 17만 명이 서비스를 등록하는 기염을 토했기 때문이다. 던킨 올비 애플 인터내셔널 총괄은 애플은 한국 사용자에게 더 나은 경험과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방식을 늘 모색해왔다. 드디어 오늘부터 한국에서 애플페이를 사용할 수 있게 돼 기쁘다고 말했다. 애플 지갑에 신용카드와 체크카드를 추가하면 아이폰, 애플워치, 아이패드 그리고 맥 등 애플 기기를 활용해 쉽고 안전하게 결제할 수 있다. 아이폰과 애플워치 등 다양한 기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최대 장점이다. 결제 방식은 간단하고 편리하지만 보안과 개인정보 보호 기술은 매우 철저하다. 애플은 한국의 애플페이 첫 발급사 파트너로 현대카드의 손을 잡았다. 업계 관계자는 애플페이의 한국 진출로 향후 간편결제 시장에도 영향을 줄 것이라며 다만 현대카드를 통해서만 결제할 수 있어 국내에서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지는 지켜봐야 한다고 지적했다.
News Today.